안녕하세요, 메탈배스입니다. 어, 잠깐 지금 이제 퇴근하기 전에 어, 이제 바람 좀 쏘이려고 이제 나왔는데, 어, 지금 여기 이 건물 옆에서 지금 이 나무에 벌써 지금 매미가, 얘네들이 언제 땅에서 나와가지고 언제 이렇게 껍질 까고 나갔는지 지금 빈 껍데기예요. 아마 이게 어제는 못 본 것 같은데, 와, 이제 내일부터 이제 시끄러지겠네요, 전체가 다. 여기도 있어요, 여기. 현재 지금 발견된 게 세 마리, 이쪽에는 없는 것 같고, 이게 아마 여, 여기서 이 땅에서 아마 나와서 기어 올라와서 이제 탈피를 하고 이제 빠져나온 것 같아요. 그 오늘까지 제가 산행을 하면서 한 번도 매미 소리를 들은 적 없어요. 아마 오늘이 금요일이니까 다음 주에 오면은 이제 아마 이 북한산 점심때 이제 둘레길을 운동할 때 이제 굉장히 시끄러운 매미 소리들이 들릴 것 같네요. 처음엔 반가운데 이제 밤에는 이제 소음처럼 이제 엄청 시끄러우니까. 하여튼 그래도 반가운 마음에 한번 짧은 영상을 한번 찍어봤어요. 와, 여러분들 언제 까고 나왔어? 대단하네. 야. 또 이제 다들 불금 되시고, 어, 주말과 휴일, 어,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